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허물도 용서하시고 오늘도 새롭게 하시며 오늘도 저희의 인생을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주님을 깊이 알고 느끼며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사랑을 알고 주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주님 앞에 아름답게 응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고 저희들 각자를 만나 주시옵소서. 연약한 것, 상한 것 고쳐주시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것까지도 주님이 다 만져주시고 해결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오늘 저희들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마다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자, 우리 앞에 옆에 뒤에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봅니다. 시편 43편 보겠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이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낙망하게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떤 젊은이가 성경을 읽고 있는데, 바로 출애굽기서를 읽고 있는데 읽다가 어느 부분을 읽었냐면 홍해를 건너는 그 장면을 읽고 큰 감동이 돼가지고 그래서 할렐루야라고 외쳤는데 지나가던 유명한 신학가가 갑자기 오더니 왜 그러냐고 물어요. 제가 출애굽하는 이 장면을 보고 너무 감동이 돼가지고 할렐루야 외쳤더니 젊은이 그걸 모르는가? 이거는 바다가 아니라 몇 인치밖에 안 되는 늪이야, 늪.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그러면서 이 젊은 그리스도인을 좌절하게 하고 낙망하게 하고 그 길을 떠나갑니다. 근데 조금 있다 보니까 또 할렐루야 그러는 거예요. 왜 할렐루야라고 불렀는지 막 다가와가지고 아니 왜 그러나 젊은이라고 물었더니 아니 그 몇 인치밖에 안 되는 그 늪에 애굽의 모든 군대를 다 수장시켜버렸으니 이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아닙니까? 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말씀에 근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려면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돼요. 이 말씀을 신뢰할 때 이 믿음은 더 굳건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 20절에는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는 거예요. 내 영혼이 낙망하여 불안해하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또 하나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죄 가운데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말씀을 신뢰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죄 가운데 떠나고 그리고 사소한 죄라 할지라도 그것이 아주 과중한 죄인 것을 알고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면 말씀을 읽는 중에 흐느끼는 거예요. 말씀을 읽는 중에 성령 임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멀리하는 여러분들 되기 바랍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은 이 말씀에 근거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단들은 말씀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믿는 척하면서 살짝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다가 자기를 집어넣는 거예요. 신천지 같은 경우에요. 예수님 자리에 자기를 집어넣잖아요. 인간은 그 누구도 하나님이 될 수 없어요. 우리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자체도 우상숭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으니까 빠지는 거예요. 우리가 속지 않기에는 어떻게 돼요? 말씀에 창념해야 됩니다. 그리고 과연 이것이 하나님 말씀인가 하여 두란노 사람처럼 신사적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신뢰하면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 하면 모든 일에 감사하고 또 그분을 신뢰함으로 평강의 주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서 4장 말씀에 보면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대로 평강 주시겠대요. 은혜 주시겠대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며 경험하게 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사망을 경험한 것 같은 그런 끔찍한 일을 우리가 경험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말씀을 신뢰하고 낙망하지 않는 것은 그분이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우리 함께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여러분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을 언제나 신뢰할 수 있어요. 지금 어려운 일을 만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면 이 어려운 문제도 능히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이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지만 이 문제까지도 주님은 다 해결해 주신 분이 우리 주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하나님 우리에게서 떠난 것 같고 우리 하나님 전혀 못 경험하는 것 같고 그리고 어떤 생각에는 하나님 계시지 않은 것 같아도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은 하나님 말씀만 신뢰해도 우리는 금방 회복할 수 있어요. 오히려 우리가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그 어려운 일은 여러분 우리를 더욱 새롭게 하고 더 영광된 자리로 나가게 하는 하나님의 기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한번 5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 때문에 낙망하며 절망하며, 아까 젊은이가 아이 그거 가지고 뭐 그래, 그거 아니야, 강도 아니고 바다도 아니고 그냥 늪이야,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이성적으로 말씀을 판단하는 사람이 지금 신학계 너무 많아요. 신학계도 너무 많고 교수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바로 만나야 되고 말씀을 온전히 신뢰해야 됩니다. 사람의 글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 내 생각이 이렇다면서 우리가 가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온전히 믿고 신뢰해야 돼요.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생각의 가치의 기준이 돼야 돼요. 불을 하나님이 주신 불을 가지고 붙여서 계속 이어가게 해야 되는데 다른 불을 사용했어요. 다른 향로를 가져왔어요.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 만든 그 향로, 그걸 통해서 영광 만드시는데 내 생각에는 불만 붙이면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향로에서 불이 나와가지고 나답과 아비후를 다 태워버리신 거예요. 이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말씀이 아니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웃사가 법궤에 손을 댔다가 그자 직사한 일이 있었잖아요. 이 경사스러운 날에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가는 이 경사스러운 날에 그야말로 정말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멋진 그런 하루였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뭘 이겼냐면은 제사장이 메고 가도록 돼 있는데 수레에 싣고 편하게 옮겼다는 거예요.
수레에 싣고 편하게 갔다는 거는 내 생각이에요. 말씀을 떠난 거예요. 말씀이 아닌 거예요. 말씀을 막 자르고 가감해가지고 이건 받아주고 이건 받아들일 수 있고라고 하는 그런 판단과 그런 결정이에요. 이거 절대로 따라하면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우리 한국 교회의 흐름을 잘 보세요. 지금 TV 앞에 나와 있는 이런 나와서 얘기하는 이런 사람들 다 가짜들이에요. 거의 가짜들이에요. 그걸 아셔야 돼요. 부활도 인정 안 하고 어떤 사람은 목회도 안 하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를 따르면 안 됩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 자가 여러분 정말 존귀한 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요. 이 말씀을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이 거기에 임하시고, 그리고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은혜를 받고자 할 때 우리는 흐느껴 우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나를 사랑하는 말씀이에요. 나를 인도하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의 깊이를 알고 높이를 알고 그 영적 세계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이거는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무엇으로 우리가 감사를 드릴 줄 몰라요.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하는 걸 여러분들이 깨닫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며, 그리고 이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보여드려서 우리 주님이 우리로 인하여, 여러분을 인하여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이 놀라운 역사와 그리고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도요 낙망하지 않아요. 좌절하지 않아요. 내가 어찌하여 낙망하느냐, 내가 어찌하여 절망하느냐. 조금 전에는 시험거리를 주고 낙망하게 하고 혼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그런데 또 말씀을 읽다가 또 새롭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는 거예요. 아니, 그런 상황이라 한다면 이게 낮은 물에 물도 별로 없는 이 늪에 애굽 군대를 다 수장해가지고 그들을 다 진멸해서 다시는 우리를 따라올 수 없게 하셨다고 한다면 이것과 같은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주변에서 여러분 유혹하고 여러분을 흔들고 결국 여러분들이 믿음에 견고하게 서지 못하게 하는 그런 세력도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영적 삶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은 아무리 요쟁이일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누굴 바라봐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혼은요 민감해가지고 세상에 너무 그냥 쉽게 반응을 해요. 어려움이 있으면 쉽게 절망하고 좌절하고 쉽게 넘어지고 쉽게 포기하고 쉽게 교회 안 나가고 쉽게 기도하지 않고. 여러분, 누가 기도하지 않는다 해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오늘 새벽 말씀을 보니까 죄를 범한 자예요. 그러면 예배가 무너지고 기도가 무너지고 즐거움이 사라지고 모든 것을 잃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죄를 도말해서 정한 영혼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혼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영혼이, 내 영이 내 혼에게, 내 생각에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잠잠하라. 어찌하여 낙망하나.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생각에는 이 정도 돼라고 해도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면 여러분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응답과 기적을 경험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위기가 있다고 하는 것은 이 위기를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시고 연단해서 마침내 굳건한 반석 위에 우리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세우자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 있는 줄 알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고 회개하며 그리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